칠 번 문제는 에프엑스가 지금 불연속인 함수가 있어. x는 영에서 불연속인데 에프엑스하고 에프엑스 플러스 a가 불연속인 함수 두 개가 곱해가지고 연속이 되게 하는 상수 a 값을 구하는 거야. 연속에 관한 문제죠. 자, 연속함수하고 불연속함수의 곱에 관한 문제인데, 자, 첫 번째 일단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불연속, 자, 에프엑스 플러스 a는 x가 마이너스 a에서 불연속이 되죠. 근데 지금 a가 얘가 지금 미지수니까, 그쵸? 얘하고 얘고, 얘는 x는 영에서 불연속이고 얘는 x는 마이너스 a에서 불연속이니까 어, 불연속이 되는 점이 같을 때하고 안 같을 때하고 지금 두 가지 경우 나눠 써야 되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 어, a가 영이 되면은 둘 다 지금 x는 영에서 불연속이 돼. 그쵸? 그러면은 x는 영에서만 불연속이 연속이 되면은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엑스 플러스 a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될 거야. 그래서 얘가 x는 영에서 연속이 돼야 돼. 그쵸? 자, 근데 봅시다. 극한을 구해보면은 x가 영 플러스 갔을 때 우극한은, 자, a가 영이니까 얘는 에프엑스의 제곱이 될 거고, 에프엑스에다가 영 우극한은 여기 위에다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은 육에다가 육의 제곱이 되고 삼십육이 되겠고, 그 다음에 좌극한은 여기다가 영 대입하면은 뭐가 되죠? 좌극한은 십팔이 되겠네. 십팔의 제곱이 돼가지고 어, 몇이 되겠죠? 그쵸? 삼백이십사인가요? 그러니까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지 않으니까 얘는 불연속이 돼. 그러니까 만족하지 않는다는 얘기네. x는 영에서 연속이 돼야 되는데 불연속이 되니까 a는 영이 아니란 얘기야. 그러니까 이때는 성립하지 않는다. 자, 두 번째 그러면 a가 영이 아니면, 자, 에프엑스하고 에프엑스 플러스 a가 어디서 연속이 돼야 되면은 얘는 지금 영에서 불연속이고 에프엑스는, 그 다음에 에프엑스 플러스 a는 x는 마이너스 a에서 불연속이죠. 그러면은 두 개 곱한 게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x는 영에서도 연속이어야 되고 x는 마이너스 a에서도 연속이어야 돼. 그쵸? 자, 그러면 첫 번째 x는 영에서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자, x는 영에서는 에프엑스는 뭐죠? 불연속이고 에프엑스 플러스 a는 뭐가 돼? 연속이 될 거야. 그러면은 불연속 함수하고 연속 함수가 곱해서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연속인 함수의 함수값이 뭐가 돼야 돼? 영이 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영 대입한 거 에프에이, 에프에이가 뭐가 돼야 돼? 영이 되면 돼. 그쵸? 자, 두 번째, x는 마이너스 a에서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마찬가지야. <clears throat> X는 마이너스 a에서는 에프엑스는 연속이야. 그 다음에 에프엑스 플러스 a는 불연속이죠. 요거는 그러면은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에다가 마이너스 a 대입한 거 에프 마이너스 a가 영이 돼야 돼. 그러니까 결국은 자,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오케이. 에프에이가 영이 되고 에프 마이너스 에이가 영이 돼야 돼. 그러면 내가 에프에이하고 에프 마이너스 에이 값을 구해야 되는데 a 값이 지금 영보다 에프에이 값은 지금 영을 경계로 지금 범위가 나눠져 있죠. 그러면 a가 영보다 클 때하고 a가 영보다 작을 때하고 대입할 수 있는 곳이 다를 거야. 그쵸? 그래서 얘는 지금 a가 영이 아닐 때는 또 두 가지로 나눠서 문제 풀어야 되겠네. 자, 이 다시 일 번은 자, a가 영보다 크다고 합시다. a가 영보다 크면은 자, 에프에이가 영이 돼야 돼. 자, 에프에이를 구해보면은 에프에이는 a가 영보다 크니까는 여기 밑에 식이 되겠죠. 밑에 식에다 대입하면 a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육이 될 거고 얘가 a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육은 영. 그래서 a는 일, 육 두 개 나오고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에이도 영이 돼야 되는데 자, a가 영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a는 음수고 음수니까는 여기 위의 식에다 대입해야 돼. 삼 엑스 플러스 육에다 대입하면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육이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돼. 그럼 a는 육이죠. 그럼 얘하고 얘하고 두 개, 두 개 다 만족해야 되죠? 두 개 다 만족해야 되니까 만족하는 a는 뭐가 된다? 육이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a가 음수인 경우 한번 보면은 a가 음수면 에프에이는 자, a가 음수니까는 얘는 에프에이는 여기 위식에다 대입해야 돼. 그러면은 삼에 a 플러스 육이고 요게 영이 돼야 돼. 그러니까 따라서 a가 마이너스 육이 되고 에프 마이너스 에이는 마이너스 a는 양수니까 여기 밑에 식에다 대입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a제곱 더하기 칠 에이 플러스 육이 될 거고 얘는 a 더하기 일, a 더하기 육이 돼서 얘가 영이 되면 a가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육이 나오죠. 따라서 두 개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나올 수 있는 거는 a가 영일 때 안 됐어. A가 양수일 때는 a가 육이 되고 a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육. 그래서 나올 수 있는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고 답은 몇 개? 두 개니까는 이 번이 됩니다.